자, 얘들아, 그림자 지금 문제야. 그림자 문제. 알겠니, 얘들아? 그림자 문제 유형이 두 개야, 그지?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그림자 앞 끝의 변화율. 속도라고 하고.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속도라는 건 그림자 끝의 변화율로 봐주면 돼. 알겠어? 그래서 내가 뭐 니네 이번에 테스트 볼 때도 봤었고, 요거는 먼저 언급을 할게, 얘들아. 이런 문제는 너희가 내가 이, 이거, 이 문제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창규 알피엠 공오구사 치면 나오잖아. 그러니까 거기 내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그림자, 방금 문제랑 똑같은 거지. 앞 끝의 속도니까. 내가 여기를 L이라고 해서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따지는 것도 해준 적이 있잖아. 그치? 이건 교과서 단권화 프린트 받으면 거기에서 나와 있는 걸 이미 풀어놓은 게 있어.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유형을 모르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 얘들아. 알겠어? 이 말뜻 자체는. 그러니까 너무 전형적인 패턴이니까 거의 그림자 보면 막 피한단 말이야, 애들이. 자, 그래서 너희가 아까 이제 모르는 친구들은, 좀 까먹은 친구들은 그걸 좀 보기로 하고, 자, 백팔십짜리 혜성이랑 이제 백오십짜리 유빈이가 삼 미터 가로등에서 출발을 해서 매 분 일정하게 얘들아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큰 애랑 존만한 애 걸어가고 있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너희가 얘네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지우고서 그냥 그림을 좀 그리자, 얘들아. 바닥 바닥 그려, 바닥 바닥. 이렇게 쭉 바닥 길게 그려야 돼, 바닥. 자, 그 다음에 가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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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가로등. 이렇게 얘들아. 이게 몇 메다? 삼 미터로 보는 거야. 이게 삼 미터. 이거 삼 미터고, 이렇게 직각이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키가 백팔십이 되니까, 백팔십이니까 너희가, 어, 백팔십이 내 파란색으로 할까, 얘들아. 그래서 뭐 이렇게 백팔십 정도로 볼게, 백팔십. 얘가 백팔십이야. 그 다음에 백오십짜리에 좀 조그맣게 그리자, 얘들아, 이렇게. 자, 요 두 사람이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야? 요 두 사람이 여기 있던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데이트를 하고 있는 거야. 가로등 밑에서 헤어지기 전에 이렇게 깊은 사랑을 나누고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걸어가서 가는 거야. 근데 얘네 둘 다 똑같은 만큼 가. 얘가 걸어갈 때 똑같은 만큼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커플인 거지, 그치? 같이 걸어가는 거야, 얘들아. 이게 돼. 왜냐면 속도가 어떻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육십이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얘네 얘들아 그냥 그림자 문제 두 개 낸 거야. 맞니 얘들아? 파란색도 한번 구하고 얘들아 빨간색도 한번 구하고 그냥 두 번 풀어주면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우리 빨간색 잠깐 치워놓고 꺼지라 그러고 얘들아 파란색부터 먼저 계산해놓고 빨간색 계산하면 될 거 아니야. 되겠니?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문제야 얘들아. 자, 우리 빛을 한번 쏴봅시다. 빛을 쏘게 되면 여기 꼬다리에서 얘들아 대가리 거쳐서 이렇게 가지 얘들아. 여기까지 가게 되는 거 맞아? 요 주황색의 종점이 뭐가 되는 거야? 그림자의 끝이 되는 거 맞아? 원래 그림자의 끝은 여기에 있었다가 맞니? 일로 온 거 아니니? 얘가 가로등 밑에 바로 서 있게 되면. 그래서 그림자 끝의 속도는 너희가 얘를 x라고 놓고 dt분의 dx 구하는 거지. 그림자 길이였으면 얘를 l이라고 놓고서 얘들아 그 어, dt분의 dl 구하게 되는 거지. 됐니? 그 중에 첫 번째 유형이 되는 거야. 얘는. 여기까지 괜찮니? 얘는 여기까지. 그러면 자, 요만큼 길이가 일 점 팔이야. 지금 미터로 통일이 돼 있으니까 여기 미터 per minute로 돼 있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얘가 육십 미터 per minute니까 요 길이가 육십 몇이요? T. 그럼 여기 아, 육십, 어, T고 X에서 뭘 빼는 것이요? 육십 티 빼니까 야, 변한 게 하나도 없잖아. 닮은 쓸 거 아니니? X 대 삼은 X 마이너스 육십 티 대 몇 나오는 거야? 일 점 팔. 그럼 좀 이따가 일 점 팔만 뭘로 고칠 거야? 일 점 오로 고칠 거 맞아? 얘만 뭘로 고쳐주면 돼? 일 점 오로 고쳐주고서 계산 똑같이 하면 되는 거 맞아? 한 방에 가자. 그냥 또 하려면 귀찮다, 그지? 그럼 너희가 자, 이렇게 계산하면 몇 x? 삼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 티는 일 점 팔 엑스일 때 한번 풀고 좀 이따가 일 점 오 엑스일 때도 한번 풀자. 속도가 똑같으니까 편하잖아, 그지? 그럼 너희가 넘겨주면 일 점 이 엑스가 어, 뭐가 되는 거니? 백팔십 티인 거. 넘겨주면 일 점 오 엑스가 어, 이거 어디 갔어? 백팔십 어디 갔어? 백팔십 티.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얘들아? 그래서 큰 애는 얘들아, 봐봐, x가 일 점 이분의 백팔십의 t고 작은 놈은 얘들아 똑같이 여기 엑스 일, 이라고 할까? 작은 놈은 얘들아 엑스 이가 뭐 되는 거야? 일 점 몇 분에? 오분의 몇 되는 거야? 백팔십 티. 근데 속도니까 얘들아 얘를 뭘로 미분하면 돼? t로 미분하면 되지. 얘도 t로 미분하면 되지. 그럼 얘 대 얘지. 큰 놈 대 작은 놈이었지. 그럼 얘 대 얘지. 백팔십일 분의 약분 안 한 거야. 왜? 어차피 비교할 거니까 약분되니까 일 점 이분의 일 대 일 점 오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이 말 이해돼? 그럼 너희가 십이분의 일 대 십오분의 일인 거잖아. 어, 시, 어, 십 대 이거잖아. B는. 근데 십으로 또 약분해도 되니까 십이분의 일 대 십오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양변에 몇 곱해야 돼? 육십 곱해야 되겠지? 그럼 육십 곱해주면 오 대 몇 되는 거야? 사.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지. B니까 약분 일부러 안 하는 거야, 얘들아. 이 말 이해돼? 참고적으로 너희가 자, 조그마한 애가 서 있으면 이렇게 서 있으면 너희가 봐도 그림자가 어떻게 돼, 얘들아? 그림자가 더 이렇게 여기쯤 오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오 대 사라고. 더 느리다고 하더라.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어 뭐 그냥 그림자 그림자 문제야. 그냥 조금 변형한 거 말고는 뭐 전혀 새로운 개념 들어간 것 같지는 않으니까 잘 풀어, 얘들아, 이거는.